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팔월 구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국민의힘 대표를 뽑기 위한 첫 합동연설회가 대구 경북에서 있었습니다. 대구 북구에 있는 엑스코라는 곳에서 열렸는데요. 이게 첫 번째 합동연설회입니다. 당원들 대개 삼천 명 정도가 참석을 했다고 하고요. 뭐 아시다시피 어, 전당대회에서 이제 대표를 뽑게 되죠. 근데 이제 언론에서는 찬탄, 반탄 뭐 이렇게 이제 후보들을 분류하고 있습니다. 반탄은 김문수, 장동혁, 찬탄은 안철수, 조경태. 그래서 뭐 이 대이 구도다. 근데 이제 책임당원들의 투표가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기 때문에 당심에 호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과연 당심이라는 건 무엇일까? 정말 반탄이 당심인가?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지금 각종 여론조사를 봐도 찬탄 대 반탄의 구도가 뭐 그냥 거의 절반 정도입니다. 팽팽합니다. 근데 지금 중요한 팩트는 윤석열 전 대통령은 탈당을 했다는 사실이죠. 근데 지금 탄핵에 찬성했느냐 반대했느냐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죠? 지금 중요한 거는 국민의힘이 여기서 회생을 하느냐 못하느냐가 절체절명의 과제입니다. 그래서 어, 국민의힘 지지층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저도 사실은 좀 궁금합니다. 제가 그냥 만나는 사람 정도야 뭐 그렇게 숫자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궁금하고요. 저는 만날 때마다 그 회생을 얘기합니다. 회생. 과연 회생이 될 수 있나 없나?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회생이 안 되면 뭐 이재명 정부의 이른바 독주, 그렇지 않아도 지금 의석으로 막을 방법이 없는데, 그런데 앞으로 이 독주 훨씬 더 심해져도 가슴앓이만 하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 된다. 그걸 이재명 대통령의 야당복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걸, 그걸 누가 부정할 수가 있겠습니까? 야당 스스로 무너지고 있는데. 그래서 이번 전당대회는 회생 가능성을 점검하는 전당대회이기 때문에 글쎄요, 뭐 탄핵에 찬성했느냐 반대했느냐 이 과거지향형 이슈를 그 대표들 스스로 저는 떨궈내야 된다고 보는데요. 어찌됐든 간에 자, 이미 이제 김문수 전 대선 후보의 당선 가능성이 높다. 뭐 당내에 물어보면 다 그러더라고요. 그, 그런 것들 때문에 아, 그러면 결국 변화를 거부했구나, 국민의힘은. 아마 국민의힘 지지층 빼놓고 나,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다수일 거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관심도 떨어지고 그야말로 무기력해지는 그렇지 않아도 계속 떨어지는데 어쨌든 어제 장동혁 후보가 이제 첫 번째로 연설주자로 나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원들이 만들어준 대통령을 지켜내지 못해 죄송하다. 당을 망치고 약속을 어긴 사람들이 주인 행세를 하면서 당원들을 향해 극우니 혁신의 대상이니 하면서 큰 소리를 치고 있다. 대통령이 다시 구속되고 인권이 유린당하고 있지만 혹시나 내란 세력으로 몰릴까봐 절연하자는 말만 반복하는데 당당히 맞서 싸울 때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글쎄요. 그러면 뭐 장동혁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막아낼 수 있습니까? 무슨 재주로 막아내죠? 의석은 삼분의 일밖에 안 되는데. 이런 의문이 들고, 다만 당원 팔십 퍼센트라는 이 이제 투표 구조 뭐 이것 때문에 이제 당심에 호소한다고 하는지는 모르겠으나 글쎄 당심이 뭐 다 반탄도 아닐 텐데요. 김문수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싸워야 할 것은 당 내부가 아니라 반미, 친북, 극좌, 반기업, 부패 세력이다. 이재명 총통 독재를 물리치고 자유민주주의를 위대하게 발전시키기 위해 감옥 갈 각오로 이 정권과 싸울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물론 뭐 이재명 대통령 정부를 반미, 친북, 극좌, 반기업, 부패 세력이라고 충분히 얘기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이 똑같은 레퍼토리를 가지고 이재명 정부를 공격하는 것이 이미, 이미 전 국민의 사십일 점 오 퍼센트, 김문수 후보가 얻은 득표니까 물론 그것도 다 그건 아니지만 여하튼 그 정도의 지지밖에 받지 못했다. 사십구 퍼센트가 넘는 국민이 그거 아니야 이렇게 판단을 한 거 아닌가요? 그러면 뭔가 공격의 이 표적을 좀 표적은 안 바꾸더라도 공격의 방식을 바꾸지 않으면 사십일, 최대로 끌어올려봤자 사십일 점 오 퍼센트다. 이러면 대적이 안 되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십구를 못 넘죠. 사십구와 사십일 점 오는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이런 똑같은 공격 수단으로 지금 상대방은 대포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는 소총을 쏘고 있다는 느낌을 갖습니다. 조경태, 우리 당이 부정선거 음모론자나 윤어게인을 외치는 자들을 몰아내지 못하면서 거의 해체 수준의 참혹한 순간을 맞이하고 있다. 이번 전당대회가 국민께서 우리에게 준 마지막 기회로 윤 전 대통령을 옹호하는 내란 동조 세력은 제가 당대표가 되면 확실하게 정리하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당대표가 되겠다는 사람 아닙니까? 대표가 되겠다는 사람이 내란 동조 세력이 뭐 뭘 얘기하는지 모르겠으나 정리하겠다, 분당하겠다는 얘기인가요?
지금 국민의힘의 이제 조경태 후보가 얘기하는 내란 동조 세력이라는 사람들이 그래도 꽤 될 겁니다. 뭐 몇 퍼센트인지는 모르지만 꽤 될 텐데, 그 사람들을 정리하겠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대표가 되면 분당이죠. 그럼 이 당의 대표가 왜 되려고 하나요? 그 차라리 나가서 그러면 당을 하나 차리죠. 근데 그거 또 그런 사람이 다수는 아닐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당에서 대표를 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과격한 주장을 해도 되나 싶은 생각이 또 듭니다. 안철수 이렇게 얘기합니다. 극단주의자들이 보수의 심장인 대구 경북에 와서 표를 맡겨놓은 것처럼 손을 벌리는 것을 심판해달라. 아직도 당이 계엄과 탄핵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민주당 특검의 정당 해산 음모에 당당하게 대적할 수 있도록 전통 보수의 주역인 티케이가 도와달라. 뭐 이 정도라면 저는 뭐 정리하겠다가 아니니까 이 정도라면 그래, 아직도 계엄과 탄핵의 그 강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는 거 이거 안 된다. 나를 밀어달라. 글쎄 뭐 밀어주면 어떤 일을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 정도는 그래도 용인할 수 있는 수준이다. 이런 거죠. 자, 그런데 안철수 의원이 정견 발표를 할 때 이른바 반탄파인 장동혁, 김문수 이 두 사람은 자리를 떴다고 합니다. 자, 이 정, 이거 비매너죠. 이 정도가 되면 같은 당을 하면 안 됩니다. 저는 이런 사람들이 대표가 돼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당내에 본인과 의견이 다르다고 해서 그걸 적대시하는 사람이 대표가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끝까지 들어줘야죠. 들어줘야죠. 자기가 동의하지 않더라도. 왜냐하면 어제 그 자리에 모인 삼천여 명의 국민의힘 당원들도 그 자리에서 김문수를 지지하는 사람도 있고 안철수를 지지하는 사람도 있고 조경태, 뭐 장동혁 지지하는 사람들이 다 있고요. 상대방이 연설할 때 뭐 좀 화가 치밀지만 같은 당이니까 참고 들어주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리더라는 사람들이 아 이건 못 듣겠어, 자리를 박차고 나가면 그러면 그런 사람은 대표 후보를 사퇴해야 된다. 근데 어제 또 문제가 바로 유튜버인 한국사 강사 전한길 씨였습니다. 반탄파 후보들이 연설을 하면 박수를 치고 찬탄파 후보들이 윤 전 대통령을 비판하면 앞으로 뛰쳐나가서 배신자 뭐 막 이렇게 외치라고 독려하고, 그런데 전한길 씨는요, 당원이긴 하지만 어제 거기에 참석 자격이 없다고 합니다. 어제는 대의원 중심의 당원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부 당원이 당연히 전한길 씨한테 아니 무슨 자격으로 지금 나서느냐 이러면서 항의하고, 당원들 간에 심지어는 몸싸움이 일어나고 어떤 당원은 물병을 던지고, 이 무슨 추태입니까? 이 추태를 전한길 씨가 유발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전한길 씨 보니까 다른 걸로 들어간 게 아니고 취재진 비표로 연설회에 참석했다고 하니, 하거든요. 글쎄요, 뭐 국민의힘도 유튜버들 그 전당대회 취재하라고 비표를 주는지는 뭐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이런 볼썽사나운 장면을 전한길 씨가 유발했다는 차원에서 적절하지 않은 거예요. 설령 본인이 유튜버라고 할지라도 유튜버는 유튜버로서의 역할에 만족해야 되는 거지, 왜 국민의힘에 가서 물병이 날아들도록 유발을 합니까? 어, 이러니까 이제 송언석 비대위원장이 뭐 앞으로 대의원 자격이 없는 인사의 전당대회 행사 출입을 금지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 이거는 뭐 저는 뭐 적절한 조치라고 봅니다. 몸싸움을 유발한 사람을 계속 그 드릴 수는 없겠죠. 자, 지금 국면이 어떠냐면, 국민의힘은 어 뭔가 변화와 혁신을 통해서 국민들의 지지를 다시 모으겠다는 그 몸부림 차원에서 지금 전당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물론 찬탄, 반탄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뭐 사실 전당대회가 지금 별 흥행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 이 와중에 전한길 씨라는 사람만 지금 계속 그 언론이 초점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게 국민의힘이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 겁니까? 퇴행적인 상황이죠. 심지어 보수 유튜버라는 사람들이 이 대표 후보들을 뭐 집단 면접한다. 아, 전 뭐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거기에 전한길이 끼니까, 전한길이 끼니까, 심지어는 뭐 강용석 씨도 끼었더군요. 이러니까 이게 일반 중도층의 또 외면을 받고 오히려 그것이 민주당이나 다른 사람들의 극우 이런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언론도 대체적으로 부정적입니다. 자, 이런 상황이 되면 저는 대표들이, 대표 후보들이 그 자리에 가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정치인들 아닙니까? 정치인들이면 국민의힘 지지층만 봐서는, 또 그 중에서도 강성 지지층만 봐서는 안 됩니다. 온건 지지층도 봐야 되고 중도층도 봐야 되거든요. 우리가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시죠.
전광훈 목사가 사실상 주도하는 자유통일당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관련 자료를 찾아보면 자유통일당의 당원이 한 이십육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좀 넘는다고 하죠. 이 정도면 어, 뭐 영향력은 꽤 있습니다. 어? 그냥 여론의 영향력은 있습니다. 그리고 광화문 요새 하는지 모르겠는데 광화문 시위할 때 주력이 전광훈 목사의 자유통일당 세력입니다. 근데 자유통일당은 국회 의석이 영석입니다. 영석. 국회뿐만 아니고 어디에도, 아, 뭐, 모르겠습니다. 뭐, 뭐, 구의원 뭐 이런 데는 혹시 뭐 진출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국회의원 의석은 영석입니다. 왜? 자유통일당의 당원이라는 이십육만 명 넘는 사람들이 강성 지지층으로 똘똘 뭉쳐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당에 대해서 일반적인 온건한 지지층이나 중도층이 외면하고 있는 겁니다. 이십육만 명만 가지, 가져도요. 저는 그 우리 흔히 뭐 유튜버 비즈니스 이 얘기를 제가 참 많이 하는데, 유튜버로서 그 먹고 사는데 이른바 아무 지장 없습니다. 저도 이십육만 안 되잖아요. 제가 뭐 구독자 수는 그거보다 훨씬 많지만 조회수 안 되거든요. 턱도 없거든요. 턱도 없어요. 그러니까 저도 만약에 극단적인 주장을 유튜브에서 하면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숫자가 들어와서 볼 겁니다. 제가 여기서 선동을 하면. 그러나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 비즈니스를 위해서 제가 유튜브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전국민 유권자가 사천사백삼십구만 명입니다. 자유통일당의 이십육만 명 넘는 당원이요? 전 국민의 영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국회의석이 없는 겁니다. 영 점 육 퍼센트는 열광을 하지만 구십구 점 사 퍼센트는 그냥 외면하거나 아니면 비판 대상이 되는 강성 지지층. 전한길 씨의 경우에 과연 공감자가 몇 명이나 될까요? 그런데 뭐 전광훈 목사 정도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뉴스의 인물의 대부분을 장식하고 있는 사람이 전한길이다. 심지어는 어제 전당대회장에서도 이른바 물병 날아드는 이 사태, 몸싸움 사태를 유발한 사람이 전한길이다. 이 정도가 되면, 이 정도가 되면 국민의힘 회생의 훼방꾼이 되는 겁니다. 방해꾼이 되고 있는 거죠. 자, 엊그제 발표된 그 왜 네 개 업체 여론조사 있죠. 여기서 국민의힘 지지율이 십육 퍼센트가 됩니다. 비참한 거죠. 비참합니다. 민주당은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절반도 안 됩니다. 지금 이제는. 여론조사 믿지 못하겠다. 글쎄, 그러면 뭐 점점 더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죠. 그럼 뭘 믿습니까? 뭘 믿고 국민들 몇 퍼센트가 우리를 지지하고 있다고 주장을 할 수 있나요? 이 국민의힘 지지율 십육 퍼센트는요, 이 네 개 업체의 조사가 이천이십 년에 시작이 됐는데 오 년 만에 최저입니다. 최저. 심지어는 티케이, 국민의힘의 표밭이라고 하는 티케이에서 국민의힘 지지율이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민주당은 티케이에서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이 정도가 되면, 이 정도가 되면, 그, 지금 이대로 안 된다는 건 분명해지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해왔던 방식대로 안 된다는 것도 명확해지는 거고. 그런데 지금 그 방식대로 가려고 하는 국민의힘 지지층이 다수인 걸로 보입니다. 과거 태극기 사태, 전광훈 목사 일, 이런 데에서 교훈을 얻지 못하고 있다. 이 정도가 된다면 국민의힘의 희망은 점점 멀어지고 있다고 봐야 되는 거고, 물론 최종적인 결과를 봐야 됩니다만 멀어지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전한길 씨라는 어찌 보면 제가 보기엔 전 국민의 일 퍼센트의 지지도 받지 못하는 그런 한국사 강사 한 사람한테 휘둘리는 정도의 국민의힘이라면, 이 정도가 되면 국민의힘에서 희망 찾기는 연목구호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국민의힘의 다수의 지지층, 강성 지지층 말고 다수의 지지층이 이번에는 정말 과거와 다른 국민의힘을 선택하지 않으면 국민의힘에서 희망을, 회생의 희망을 찾을 수가 없을 것이고, 전한길 씨 같은 사람을 그 이런 사람이 훼방 놓는 데 대해서 제대로 대처를 하지 못하면 더 이상 희망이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국민의힘 지지층이 지금은 각성을 해야 될 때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